리나 이제 일어나야 돼. 이번 신호 지나면 내린다.
어, 어, 어우, 잘 잤다.
응. 잘 됐어? 이거 포도 챙기고.
어, 아침 먹고 약 먹어야 돼. 약 먹을 거 많아.
약도 챙겨왔지?
어, 약 다 챙겨놨어.
잘했어.
아침, 점심, 저녁.
어,
챙겼고, 핸드폰 챙겼고, 다 챙겼죠?
응, 응, 응.
다녀올게.
어, 잘 갔다 와.
어, 어.
아우, 드디어 아들 학교 보냈습니다. 진짜. 이 전쟁 같은 아침. 안녕, 아들아. 원래 시험 때 이 시간에 데려다 주시는 부모님들이 엄청 많거든요. 근데 올해는 연휴가 길어서 그런지 조금 여유가 있는 것 같네요. 진짜 시험 때 학교 앞도 난리, 엄마들도 난리, 정말 애들도 난리입니다. 아마 벌써 시험 끝난 학교도 많이 있어가지고 너무 부럽습니다. <laughs> 연휴 전에 시험인 학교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친구들은 이미 지금 시험 보느라고 난리입니다. 아마 한 저번 주 중반부터 시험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보고 있는 학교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오히려 연휴가 있어가지고 다행이다 싶긴 하거든요. 연휴가 있으면은 조금 더 마음 편하게 준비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희 동네 엄마랑도 얘기하는데 공부한다 그래놓고 내가 자면은 5분도 안 돼가지고 불 끄고 자는 것 같아 막 이러더라고요. <laughs> 또 엄마 마음에 잔다고 누웠다가 쓱 가서 보면은 애는 벌써 자고 있어. 그래서 엄마 마음이 조금 슬프기도 하잖아요. 근데 누가 보고 있으니까 공부하기도 하고 또 공부하다 외로우니까 자버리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이 있는 것 같아요. 확실히 리니도 보면은 혼자 공부할 때랑 study with me 할 때랑 조금 더 집중력의 차이가 있는 것 같긴 해요. Study with me 할 때 제가 볼 때는 집중을 훨씬 잘하는 것 같거든요. 아무래도 이렇게 누군가 지켜보고 있다. 그게 막 되게 많지 않은 수라도 그러면은 좀 더 집중을 하는 것 같고, 혼자 공부할 때는 물 들어갔다 갔다도 하고 잠시 침대 누워있기도 하고 그러는데, 그래도 스위미 할 때 보면은 조금 신경 써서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요즘 시험 기간이라서 그런지 아이들이 많이 아프다고 하더라고요. 리니도 역시나 감기가 왔어요. 이 감기라는 게 꼭 이렇게 바이러스가 와가지고 걸리는 것도 있지만 시험 때가 되면 이렇게 마음이 피폐해지면서 면역력이 내려가고 막 이러잖아요. 그래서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긴장하고 스트레스 받다 보니까 더 감기에 취약한 거죠.
그냥 리니도 토요일날 스윗미 하다가 자기 콧물이 너무 나고 진짜 휴지 계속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스윗미는 못하겠다고 그러고 나서 병원을 갔거든요. 평소에도 병원 잘 못 가는데 이번엔 딱 진짜 이 아다리가 맞아가지고 리니 병원도 데리고 갔다 오고 처방도 받아왔어요. 그래서 선생님이 수요일날 또 연휴 전날 오라고 했는데 선생님 연휴 전날 학원도 가야 되고 그래가지고 못 올 것 같다 그랬더니 조금 길게 처방해 주셔가지고 그래도 걱정 없이 이렇게 시험 기간을 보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막 빨간 날 아프거나 밤늦게 아프거나 이러면 병원도 못 가고 병원에 가는 건 필요하고 막 이럴 때 되게 난감하잖아요. 막 응급실 갈 정도로 아픈 것도 아닌데. 그래서 이렇게 시간 될 때 빨리빨리 병원 다녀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고등학생 되고 나니까 의외로 병원에 자주 갔네. 리니 독감도 걸리고 학기 초에. 네, 그리고 이렇게 환절기라 비염이랑 같이 이렇게 오니까 진짜 무시무시합니다. 이 아파서 하루 공부 못하는 게 굉장한 손실이거든요. 그래도 리니가 약 먹고 나서 바로 컨디션 좋아져가지고 처음에는 학원도 못 갈 것 같다고 막 이랬는데 그래도 어제 학원 가서 시험 공부도 마저 하고 밤에 와서 공부도 하고 그랬어요. 제가 아침에 깨울 수가 없어요, 진짜. 토요일에도 학원이 저녁 수업이었는데 공부하다가 자고 또 어제도 스윗미를 한 점심시간쯤에 점심 먹고 시작해가지고 10시까지 뭐 중간에 저녁도 먹고 쉬엄쉬엄 하긴 했는데 그렇게 하고 2시간 딱 토트넘 축구 보고 야식 먹으면서 네, 그리고 다시 또 본인이 스윗미를 하더라고요. 하루 종일 공부했으니까 축구 보고 잔다 그럴 줄 알았는데 그래도 본인이 다시 공부 시작하는 거 보고 기특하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하는 그런 마음이 두 가지가 다 들더라고요. 중간고사 끝나면 이제 또 얘네는 체육대회랑 문화제 같은 거로 1박 2일로 가거든요. 가기 전에는 뭐 준비해야 되니까 또 시험 끝나고 들떠서 많이 놀고 또 갔다 와서는 뭐 바로 엉덩이 붙일 수 있나요? 여운이 있으니까 좀 더 놀고 그러겠죠. 네. 근데 중간고사 끝나고 나서부터 기말고사 사이에는 수행이 많아가지고 리니가 그렇게 생각처럼 마음껏 놀지는 못해요. 중간고사 끝난 친구들은 너무 좋겠다. 연휴가 너무 맘 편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시험 끝났으니까 조금 널널하게 지내도 된다는 이런 해방감도 있고 또 그 전날까지 시험이었는데 지금 다시 공부하라고 엄마도 솔직히 답답할 수는 없으니까. <laughs> 또 핑계거리도 있고 또 명절이라서 바쁘기도 하고 이래서 앞에 2, 3일은 정말 추석 연휴 동안 진짜 재밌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고 나서 이제 학교 갈 준비 슬슬 하면서 공부 또 슬슬 시동 걸고 본격하면 되죠. 그래도 리니는 시험 끝나고 7, 8, 9 연휴가 있으니까 그래도 또 그때 친구들이랑 불꽃놀이를 보러 가겠다, 뭘 하겠다, 계획은 잡고 있는데 그게 계획대로 다 되겠어요? 리니가 체력이 약해가지고 그렇게 노는 거 다 따라다니면서 놀지는 못하더라고요. 시험날 와서 일단 집에 와서 자고 좀 게임 좀 하고, 리니는 게임할 때도 주로 축구 게임을 하더라고요. 축구 보는 것도 좋아해, 게임도 좋아해, 축구 얘기하는 것도 좋아해. 어제도 축구 보면서 친구들이랑 카톡하면서 보는 것 같더라고요. 여가 시간을 진짜 다 축구로 보내는 것 같아요. 중간고사 끝나신 분들은 정말 즐거운 연휴 보내시길 바라고요. 아직 시험 기간이신 분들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랄게요. 저도 리니 시험 공부 잘할 수 있게 연휴 동안 정신 똑띠 차리고 <laughs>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